하면서 너에 대한 마음이 너를 굉장히 좋아하고 너에 대한 마음이 풍성하고 속궁합도 잘 맞아서 오래오래 가고 싶어서 배려하려는 마음이 커. 근데 앞으로 이 사람 과거의 그 일로 계속 계속 의심하는 모습들은 보일 거야. 근데 이때 지나면은 이 사람 너랑 정했기 때문에 그냥 눈치 봐가면서 잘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갈 거고, 이때 지나면 너를 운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랑 오래 가고 싶을 정도로 사랑할 거야. 여기 보시면 이거 못 만나서 스트레스로 읽어도 안 되고 주춤도 안 돼요. 왜? 다 부정이에요. 앞에가. 그럼 권태기라고 읽으셔야 돼요. 근데 지금 마음이 좀 돌아온 거야. 볼게요. 이 사람 과거에 너 때문에 권태스럽고 고민했었어. 요 앞전에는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돼서 죽을 만큼 힘들어 했었네. 지금도 휘둘리는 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마음이 많이 좋아졌고 너에 대한 열정이 다시 생겼고 마음이 커서 너를 신경 쓰면서 케어하면서 이성적으로 가려고 조절.